오픈AI 한국법인 초대 대표로 김경훈 전 구글코리아 사장 선임. 오픈에이아이가 한국법인인 오픈AI 코리아의 첫 번째 총괄 대표로 김경훈 전 구글코리아 사장을 선임했습니다. 주요 내용. 김경훈 대표 이력. 이천십오 년 구글코리아에 입사하여 마케팅 솔루션, 아시아 태평양 전략 총괄을 거쳤으며 이천이십일 년부터 최근까지 구글코리아 사장을 역임했습니다. 그전에는 베인앤컴퍼니에서 ICT 관련 전략 프로젝트를 수행했습니다. 학력은 서울대학교 컴퓨터공학과를 졸업하고 미국 듀크대학교에서 경영학 석사 엠비에이 학위를 받았습니다. 선임 배경. 올리버 제이 오픈 에이아이 인터내셔널 비즈니스 총괄은 한국이 에이아이 도입에 매우 적극적인 국가임을 강조하며 김경훈 대표의 풍부한 경험과 리더십이 한국의 에이아이 전환을 가속화할 적임자라고 평가했습니다. 향후 포부. 김경훈 대표는 한국의 혁신 역량과 오픈에이아이의 기술을 결합해 한국이 글로벌 에이아이 선도국으로 성장하는 데 기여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또한 산업계, 개발자, 학계, 정부 등과 협력하여 책임 있는 에이아이 활용 모델을 제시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선임은 오픈에이아이가 한국 시장을 중요하게 보고 있으며 한국 내에서의 에이아이 기술 확산 및 생태계 구축에 적극적으로 나설 것임을 보여주는 움직임으로 해석됩니다.